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어제는 굉장히 스펙타클한 하루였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있는 날도 아니고 그렇다고 영향력 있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는 날도 아니었기 때문에 별다른 변동성 없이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 초반까지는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채권 가격이 크게 하락하는 걸 보면서 다들 이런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아, TMF 진짜 손절해야 되나? 이거 이러다가 정말 이 불 가고 일 불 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그리고 채권이 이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증시에도 좋을 리가 없었죠. 나스닥 증시도 꽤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장 초반까지는 두 가지 상황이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지난주 금요일 저녁 발표된 미 연방정부의 재정적자가 너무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작년보다도 더 늘었어요. 작년에도 재정적자가 일조 사천억 달러로 심했었는데 이번엔 일조 칠천억 달러가 나와버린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지디피의 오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적자였지만 올해는 그게 육 점 삼 퍼센트까지 늘어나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제 장 초반까지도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일본입니다. 일본의 엔화 환율이 또다시 백오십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금리 또한 십 년 만에 최고치를 찍게 되면서 야, 이거 이러면 일본이 더는 못 견디고 와이씨씨 정책을 수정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불안 심리가 시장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암울하게 끝나려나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채권이며 증시며 급반등을 할 수 있었냐면요. 빌 애크먼이 결정적인 트윗을 하나 남겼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공매도 쳤던 삼십 년물 국채를 수익 실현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러면서 경제가 빠르게 둔화하고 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뒤이어 한때 채권왕으로 불렸던 빌 그로스도 사 분기에 경기 침체가 온다고 의견을 내면서 이 둘의 힘으로 채권 가격은 급상승을 하게 됐고 증시 역시 급격히 반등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좀 지나자 주식시장에서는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어요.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지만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이거죠. 아니, 저들의 의견이 맞다면 경기 침체가 강하게 온다는 건데 그럼 채권에는 좋겠지만 이걸 과연 주식시장에서도 좋게 받아들여야만 할까?에 대한 의문이 퍼지게 됐고요. 또 다른 하나는 바이든이 연설 도중에 갑자기 이스라엘 쪽에 문제가 생겨서 상황실로 가봐야 한다며 자리를 뜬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함을 느끼며 장 막판 매도세가 많이 터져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바이든이 자리를 급하게 떴던 이유는 하마스 측에서 가자지구 내의 연료가 다 떨어지니까 미국 시민권을 가진 이중국적자 오십 명의 인질을 석방해주는 대신 연료를 달라고 딜을 친 것에 반응하기 위해 자리를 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진행될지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어제 채권과 증시를 구한 빌 애크먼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결국 빌 애크먼은 이번 채권 공매도를 통해서도 엄청난 액수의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동시에 들기도 하죠. 아, 이 사람 말 계속 믿어도 되나? 그리고 제가 썸네일에서 왜 빌 애크먼을 양아치라고 표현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빌 애크먼은 이미 월가에서는 유명한 사람이었지만 결정적으로 이 사람이 대중적인 인지도를 급격히 쌓아 올린 계기가 된 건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씨엔비씨와의 인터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 생방송에서 빌 애크먼이 숨을 헐떡거리면서 공포에 질린 모습으로 코로나발 지옥이 온다면서 인터뷰를 했고, 이 방송을 보던 투자자들의 패닉 셀이 순식간에 쏟아지면서 그 무겁다는 다우지수가 하루 만에 칠 퍼센트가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실시간으로 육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여러분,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이 아니고 그냥 한 배수짜리 상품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엄청난 폭락이 순식간에 이뤄진 거죠. 근데 이 당시 빌의 인터뷰가 왜 전설로 회자되고 또 사람들이 빌 애크먼을 왜 양아치라고 욕을 하냐면요. 이 모든 게 빌 애크먼의 삼십 분짜리 연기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빌 애크먼 본인이 이 모든 게 연기였어요, 다들 속았지? 라고 말한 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인 증거는 없지만 그 정황상 충분히 이건 연기로 봐도 무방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저 인터뷰 전에 빌 애크먼이 삼백억 원어치 숏을 쳤거든요. 그리고 그의 발언과 함께 증시는 폭락했고 순식간에 삼 조를 벌어들이며 무려 백 배의 수익률을 봅니다. 이것만 해도 진짜 대박이죠. 자, 근데 저렇게 증시를 폭락시킨 이후로는 숏을 수익 실현하고 곧바로 또 롱을 잡습니다. 지옥이 오고 있다는 발언 이후 다음날부터는 갑자기 태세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이에 맞춰 갑자기 월가에서도 주식 저점 매수를 해야 한다는 기사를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후의 상황은 다들 잘 아실 거예요. 폭락했던 주식들은 얼마 안 있어서 순식간에 V자 반등을 하고 전고점을 돌파하며 엄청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빌 애크먼은 코로나 사태 당시에 롱숏 양쪽에서 다 발라먹으면서 순식간에 십 조 이상을 벌게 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사람들한테 하도 욕을 먹으니까 앞으로는 인터뷰 안 하겠다고 말하고 몇 달간 잠수를 탔고요. 사람들 반응이 좀 잠잠해지니까 다시 나와서 언제 그랬냐는 듯 활동을 당당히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는 행동을 보면 정말 양아치 그 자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자면 확실히 능력은 있습니다. 본인의 영향력을 너무 지멋대로 휘둘러대서 문제지만 아무튼 돈 버는 감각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히게 타고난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능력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운용하는 펀드 수익률이 연평균 삼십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고 있는 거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빌 애크먼의 이번 경기 침체 발언도 현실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꼭 빌 애크먼이 얘기해서가 아니라 저는 기본적으로 침체가 오긴 올 것이라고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채권에 투자를 하고 있긴 하지만요. 아무튼 이 빌 애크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본인이 일단 롱이든 숏이든 포지션을 잡아놓고 어떻게든 상황을 그 상황으로 몰고 가서 수익 실현을 합니다. 물론 이 사람도 매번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이 사람도 실패를 꽤 했어요. 가장 최근 대표적인 게 작년에 넷플릭스에 투자했다가 오천삼백억 원 손절을 한 게 있죠. 하지만 매크로 환경은 잘 예측을 한다고 보여지고요. 아무튼 빌 애크먼, 빌 그로스 같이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침체가 올 것이라고 강하게 언급하는 부분은 채권 투자자들 입장에선 나쁘지 않은 소식입니다. 뭔가 크게 침체의 트리거로 작용할 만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발언을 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그렇잖아요. 선동을 한다고 해도 너무 맥락 없는 상황에서 뜬금없이 선동하면 잘 안 먹힙니다. 근데 적당히 뭔가 건수로 작용할 만한 걸 발견해서 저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지역은행 실적이 안 좋게 나오고 은행 섹터가 대폭락을 하고 난 이후에 이런 발언들이 나온 걸로 봐선 아마 은행 쪽에서 뭔가 터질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빌 그로스 같은 경우엔 지역은행 문제가 다시 터질 것 같다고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도 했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